이 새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디스 잘하네. 근데 혹시 솔로인가? 근데 오늘 늦게 킨 이유는 뭐냐면은 뭔 이유가 있겠어. 남들 그거 할 시간에 나는 잤으니까 그렇지. 그게 뭐냐고요? 그거! 근데 뭘 웃어. 지들은 나보다 나은 줄 아네? 우리 팀 다들 잘하네.
파괴했습니다.
하긴 이 시간에 게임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잘해야지.
파괴.
에휴.
승리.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오늘 저녁은 케이크나 사 먹을까?
날 봐라. 내가 룬테라를 들어올리고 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다리우스, 너 다리우스, 너 따위는 한 주먹도 안 돼. <laughs> 다리우스, 너 따위는 눈도 깜짝 안 한다.
적을
데마시아!
와, 저게 안 죽냐? 플래시 예측해서 긁었는데. 에휴, 이거 이기면 뭐하냐?
데마시아! 진영을 무너뜨려라!
처치했습니다.
야, 니들이 왜 날 위로하고 있냐? 뭐 같은 그거 아니야? 웃긴 놈들이네 이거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친이랑 같이 방송 보고 있어요. 나가. 근데 어떡해? 어? 나는 방역수칙을 지켜야 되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국가에 소속된 사람이라서 좀 더 잘 지켜야 되잖아. 어쩔 수 없이 그냥 집에 있는 거잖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그 국방부에서 카톡이 날라와요, 진짜. 그 방역수칙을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하면서 막 무언의 압박을 준다니까?
학살 중입니다.
이렇게 게임하면서 할 말이 안 떠오르냐? 뭐 정령왕이 더 잘생겨 보인다고? 너 어디 단톡방에서 왔니? 그 정령왕 뭐 그런 거 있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의 분노를 받아라. 할 얘기도 없는데 첫사랑 썰 풀어주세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가. 인서가 힘내. 아니 뭐 그렇게 지는 다르다는 듯이 위로를 하지? 18 다 똑같으면서? 뭐 어이가 없네. 뭐 지는 다르다는 듯이 얘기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
협곡에도 룰이 필요하다니까? 그 3인 이상 집합금지로? 2대1이었으면 이겼는데. 아니 마치 자기는 즐기고 있는데 어? 날 평가하네 사람들이.
처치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Triple kill.
하, 분노가 가시질 않아. 카이사, 레오나, 아리랑 3대1 한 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렇게 빨라 이씨. 카이사를 괴한 둘이서. 어?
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근데 표정이 왜 그러냐고? 18 날 때부터 이랬어. 태어날 때부터 이랬다고. 내년 크리스마스는 뭘 보여주려고 이러냐고? 아, 내년 크리스마스는 바쁠 예정이에요. 내년에는 못 키겠다. 아니 왜 이렇게 많아 방이? 21년 남친구예요. 아이린 닮았어요. <laughs> 아씨. 아니 21살 아이린 닮은 사람이 스타크래프트를 왜 하고 있어? 기독교 대화방 어그로 금지. 아멘. 그래 얘들은 낫다. 오프라인 집회 아니고 사이버 집회잖아. 심지어 사이버인데 5인 이하의 수칙을 지키고 있어. 아휴, 할 게 없다. 정령왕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하는 중.
어, 왜?
뭐예요?
와우.
몇 시에 일어났어요?
방금 전에.
방금 전에 일어났다고?
어.
어제 몇 시까지 했는데요?
아침 10시.
까지 와우를 했다고?
응.
알리바이 정확하네. 애들이
뭐 하고자 하는 말이 뭐야?
왜 정령 방송 안 키냐 혹시라고 하길래
방송할 게 없잖아.
난 그래서 혹시 뭐 어디 갔나 싶어가지고.
아, 뭐 여자 만나러 갔다 아니 뭐 미친 소리 하고 있어.
<laughs>
아제로스를 지켜야지. 오늘 와우 이거 길드 접속 안 하는 새끼들 다 잘릴 줄 알아. 길드에 사람도 많은데 좀 개미털기 좀 하자.
저 오늘 켜서 방송 키고 롤 몇 판 하다가 지금 이제 딱 7시째 현자 타임 왔어요.
와우나 하자.
인생이 이래도 되는 걸까?
뭐 어때?
내년에도 이럴 거예요?
몰라? 아, 나 지금 돌 15랑 14 만들어놨어.
<laughs> 씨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
그 15단 주차하러 가자. 내가 주차시켜줄게, 15단.
뭐 15단 아니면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네. 뭐 크리스마스고 나발이고.
15단 내가 14 내가 티르더를 만들어서 15 역병으로 만들었어, 지금.
15면 주차하긴 하긴 해야지.
그러면 다음 주에 자동으로 14단 돌이 나오잖아.
크리스마스 선물인가? 저 안 나가면 대구는 누가 지켜요?